조금 전에 생사를 얘기했는데 생사를 얘기하면서도 여러분들 깨름직할 거예요. 도대체 생사 가운데 생사 없는 나를 찾으라는데 그가 어디 있을까? 한번 찾아보세요. 시간으로 본 공간이나 이런 거 아니고 시간으로 딱 나눠봤어요. 제가. 시간으로 본 나는 어떤 존재일까? 시간이 과거 100년, 과거 1000년, 과거 말년, 10만년, 100만년, 억년. 과거가 있는데 과거는 지나가서 찾을 길이 없어요. 자, 미래는 어떠냐? 미래는 아직 내가 당해보질 않았어요. 오지 않았어. 현재는 어떠냐? 현재를 아무리 찾아보려도 현재도 역시 존재하지 않아요. 지금 현재 같죠? 찰나 찰나 순간 순간마다 현재인 듯 현재 아닌 듯 현재 같은 그런 노래 있죠? 현재인 듯한데 가만히 보니까 이미 현재는 과거가 돼버려요. 미래가 다시 현재 시간을 채웁니다. 그래서 염염 생각 생각이 옮겨갑니다. 염염이 생각 생각이 옮겨가는 그 속에 누가 있어요? 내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크게 나누니까 태어남과 죽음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삶은 태어남과 죽음 중간에 고선에 서 있는 거예요. 나도 여기 있는 사람 모두도 언젠가는 이 세상에서 사라지고 만다. 이 세상에서 사라지고 만다고 해서 미국 사람이 슬퍼할 일도 아니고 일본 사람이 슬퍼할 일도 아니고 아무도 슬퍼하지 않아요. 누가 슬퍼해요? 가족이. 가족도 1년만 지나가 보세요. 1년 긴가? 그저 웃고 난리나고 뭐 먹자 하고 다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모든 이 내가 살고 있는 요 현재마다 사물을 인식하고 세상을 인식하는 것, 그가 바로 나입니다.
그를 떠나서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말씀입니다. 파주인 영광인 영가시여 이상과 같이 부처님께서 설하신 모든 법문과 이 스님 법문을 잘 듣고 배우셨으니 이제 서방또 극락세계에서 아미타 부처님을 잘 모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삼남매 남았네요. 형제는 참으로 큰 인연입니다. 그래서 형제는 서로 도와야 돼. 형이 못 살면 잘 사는 아우가 돕고, 아우가 못 살면 잘 사는 형이 돕고, 똑같이 잘 살면 더욱 좋고, 똑같이 또 못 살게 되면 잘 사는 방향을 찾아서 더욱 노력하고, 이것이 형제입니다. 자, 살아생전에 부모님을 잘 모시려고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잘 모신 것이 하나도 없어. 말썽만 피고 부모님이 아버지가 하라고 했던 일 하나도 해놓은 것이 없어요. 맨날 그냥 단전만 보고 내일만 한다고 하고, 살아생전에 전화도 자주 못 드리고 효한 것이 하나도 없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홀로 남겨진 어머니 추미영 모친을 위해서 이 삼남매는 매일같이 전화하지 말라해도 하루에 두 번, 세 번 전화해가지고 편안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공양을 드셨습니까? 같이 모시고 있는 자식은 늘 그저 아침 저녁으로 문안 여쭙고 불편하신데 없는지, 아프면 병원 얼른 모시고 가야 되고, 1년에 한 번 정도는 얼마나 세월이 좋습니까? 형제들이 돈 모아가지고 돌아가면서 중국도 가고 미국도 가고 일본도 가고 유럽도 가고 그렇게 해야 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에 그 어떤 우리 한국 사람이 전라도 정읍에 사는 어떤 분이 자기 아버지를 금강산을 가는데 아버지가 걷지를 못해. 허리도 구부러지고 힘들어. 그러니까 지게를 만들어 가지고 아버지를 업고, 업었지만 지게로 진 거예요. 지게를 지고 금강산을, 그 산 나도 올라가 봤지만 얼마나 가파른지 몰라요. 그 산꼭대기 다 올라와서 아버지 여기가 금강산입니까? 여기 금강산입니다. 여기는 무슨 폭포고 여기는 무슨 폭포고 경치 좋죠. 그렇게 구경하고 나서 우리 부모님을 위해서 내가 외국도 한 번 못 갔어. 제일 가까운 나라. 그래도 돈이 적게 든다니까. 그래서 중국을 갔어요.
중국을 가서 태산을 떠 올라갔는데 중국 기자가 사진을 찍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래서 이리저리 해서 우리 아버지한테 효 한번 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하니까 중국 인민일보에 대서특필 톱 기사로 났습니다. 그게 효예요. 공자님이 말씀하시기를 3000가지 재가 있는데 그 우두머리 재가 불효고 3000가지 잘하는 것이 선이 있어요. 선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효라고 그랬습니다. 효만 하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어요. 불효자식이 대통령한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국회의원, 장관한들 무슨 소용이 있고 학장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불효자식이 아무에도 쓸데가 없어요. 요즘 서양에서는 공자 말씀, 논어 말씀을, 논어맹자 말씀을 다시 조명한답니다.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을 정말로 잘 해놓으셨다. 성인이다. 성자다. 서양 사람도 이제 이것을 공자님 말씀을 배워야 된다고 발벗고 나섰답니다. 이와 같이 공자님이 해놓은 말씀은 그야말로 모든 인간은 다 따라야 돼. 그래서 어머니, 홀로 계신 어머니 서운하지 않게 잘 해드려야 됩니다. 돈도 많이 버셔가지고 고대광실 같은 집은 못 짓더라도 그저 편히 잘 사실 수 있도록 이 염정서, 염정진 형제들은 많이는 드리지 말고 한 달에 각각 나눠서 50만 원씩 한 100만 원 가지면 용돈은 쓰겠죠, 보살님? 50만 원씩 해드리고, 그렇게 해드려도 나서 키워가지고 20년, 30년 동안 그 은혜를 다 못 갚아요. 그리고 따님 현정이 누구야? 염현정. 알았어요? 아, 밑에 내렸구나. 밑에 들을 겁니다. 그 딸이니까 50만 원 좀 많다 생각되면 30만 원씩. 그 130만 원이야. 그럼 30만 원은 보살님은 절에 가져와야 돼, 스님한테. 부처님한테 공양을 해. 스님도 밥 먹고 살 거 아니에요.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자손 창성하고 손주들 잘 키워가지고 훌륭하게 키워서 큰 염씨 가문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오늘 법문 마칩니다.